또 지금 이 사진도 굉장히 화제입니다. 보면은 영탁의 배우 데뷔를 임영웅이 축하드립니다 라고 써있고요. 지금 영웅 등신대가 나와 있네요. 이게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는데 영탁님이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영웅님이 어떤 힘을 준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기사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미스트롯 3가 하는데 임영웅과 송가인을 가리키면서 이들이 양날의 칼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이번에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다 합쳐가지고 이제 3가 나오기 때문에 5편이 되는 거죠. 지금 기대와 식상함이 엇갈리고 있고 트롯 시장의 파이가 작아져가지고 임영웅과 송가인 팬덤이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한다고 발표했잖아요. 막 모집도 하고 있고요. 임영웅과 송가인의 존재가 득일까 실일까 지금 이에 대한 의견이 분분해요. 일단은 론칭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임영웅, 송가인, 양지은, 영탁, 이찬원 등의 이름이 막 거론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있죠. 지금 미스터 트롯의 2 안성우님은 지금 아예 기사에도 잘 없어요. 왜일까요? 그만큼 화제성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죠. 확실하게 지금 각인을 못 시킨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이 하게 되면은 송가인과 양지은이 적잖게 힘을 실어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T조에서 송가인이 이제 우승 이후에는 T조랑 좀 담을 쌓았잖아요. 임영웅님과 탑식스처럼 계약을 해서 몽따로 가세? 그거 좀 하다가 중간에 하차했죠. 그런데 또 지난해부터 김호중과 함께 또 T조에서 방송을 또 하고 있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 또 양지은 같은 경우도 화요일은 밤이 좋아를 통해서 다양한 방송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T조 측에서는 화제성을 끌어야 되기 때문에 1, 2 진이었던 송가인과 양지은을 끌어들일 거란 말이죠. 지금 뭐 임영웅도 마찬가지죠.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 트롯을 넘어서 국민 스타가 됐고 팬덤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미스트롯 3가 성공하고 이들이 팬덤을 갖게 되려면은 기존에 있는 팬덤 가수들의 팬덤이 좀 그들에게 와야 되는데 그게 쉽겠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미스터 트롯 1이 끝난 지 얼마나 됐습니까? 영웅시대 팬들 경고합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들의 존재가 이 트롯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데는 분명히 득이 됐지만 지금 이렇게 새로운 트롯 스타가 탄생하기에는 실이 될 수도 있다. 즉 현재 자리 잡고 있는 이 트롯 스타들의 위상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스타가 자리 잡기는 어려워 보인다라고 말을 했어요. 공감 가는 또 그런 기사죠. 또 지금 태계일주 PD가 인터뷰를 했는데 시즌3가 이제 올해 안에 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임영웅의 마이리틀 히어로랑 막판에 좀 시간이 겹쳤죠.
근데 시청률이 좀 잘 나온 편이에요. 단 이거는 지상파 기준입니다, 여러분. OTT 기준으로는 임영웅님의 마리희도 높았습니다. 어찌됐건 이 시청률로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태계일주가 SBS의 장수 예능 미우새와 임영웅을 꺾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말을 해요. 근데 이 지우 PD가 말하기를 그 시간대 저희를 위해서 TV를 켜주시는 새로운 시청자층이 생겨서 기분이 좋습니다. 데이터를 받아보니 저희 프로그램 시청자층이 다른 프로그램 층에 비해 젊더라고요. 보통 시청자 수가 다른 프로그램이 시작하면 수가 떨어지기도 하는데 저희 프로그램은 시작할 때 올라가다가 끝날 때 내려가서 저희 프로그램을 위해서 TV를 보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포인트는 이거죠. 일단 여기서 짐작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동시간대 했기 때문에 젊은 층들이 좀 일로 많이 간 것 같아요. 채널에 많이 돌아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임영웅님이 뭐 시니어분들을 꽉 잡고 있는 건 사실인데 젊은 친구들, 찐팬이 아닌 경우는 사실 인도 여행 가서 별별 일을 다 하거든요. 훨씬 더 재미있고 흥미롭죠. 자, 지금 유튜브 썸네일 좀 볼게요. 이거 지금 MBC 공식 채널입니다. 보이세요, 지금? 딱 봐도 뭔가 되게 궁금해 보이고 조금 독특하죠. 막 물에 빠져있고 뭐 먹고 있고 뭐 상의 노출 다 돼 있고 자극적이죠. 이거는 뭐 지금 옷이 다 위로 올라가 있고 막 놀래가지고 아 이러고 있고 이상한 표정 들어가 있고요. 힘들어하는 표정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요, 다 궁금증을 유발하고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취향. 또 뭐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아찔한 인도 길거리 음식. 토할 것 같은 그런 표정으로 또 누워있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보이세요 지금? 술라근이 현지 고수들하는데 다리 지금 쫙 벌리고 있죠. 물음표 나오고 그 옆에는 덱스인데 지금 씨름 같은 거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보면 좀 이상하죠. 표정도 막 이상하고 눈빛 돌변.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썸네일을 자극적으로 만들고 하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이 MBC가 유튜브로도 엄청 또 열심히 홍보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임영웅님 마이리틀 히어로 할 때도 이랬어요. 썸네일 보세요. 반면에 임영웅님 건 어떻죠? 마리희 되게 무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젊은 층이 좀 많이 이 태계일주를 TV로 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KBS가 공영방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MBC 태계일주처럼 편집을 자극적으로 뭐 내용을 세게 할 수 없어요. 임영웅님은 그렇기 때문에 잔잔하게 했죠. 그런데도 좋은 성과를 이룩한 겁니다. 이게 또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이제 김호중님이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예전 얘기인데 지금 이 상황과 댓글 반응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김호중님이 이제 같이 경연도 하고 그랬잖아요. 또 같이 이제 사콜이라던가 활동도 했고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해요. 이제 임영웅에 대해서 임영웅은 임영웅이다. 제가 가고 있지 않은 부분을 영웅이를 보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말하듯이 노래하는 가수가 큰 가수라고 생각되는데 영웅이는 이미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동갑이고 친구지만 영웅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됐다. 또 하나 부러운 게 있는데 임영웅의 그 음악적인 재능이 정말 부럽습니다라고 속마음을 좀 고백을 했습니다. 또 이어서 김호중님이 또 이런 말을 해요. 영웅이가 인성은 정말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좋다라고 딱 말을 합니다. 또 다른 인터뷰 내용도 있는데 이제 임영웅님에 대해서 남자는 내가 봐도 되게 멋있다. 굉장히 매력 있는 친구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은 뭐 인성 언급이 굉장히 눈에 띄고 김호중 님도 노래를 잘 하잖아요. 성악 발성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노래는 잘 하는데 또 임영웅이 말하듯이 부르는 모습을 보고 배우고 싶다, 재능이 있다라고 엄청 또 극찬을 합니다. 또 이제 임영웅님이 같이 이제 촬영을 하고 하면서 주변을 많이 챙기고 또 그랬잖아요. 그런 모습을 또 보고 김호중님이 인성에 대한 또 이야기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음악 실력과 인성 다 칭찬한 거죠. 반응을 좀 보면은요. 호중아, 너도 노래 잘해. 임영웅은 임영웅대로, 너는 너대로 노래 잘한다. 이런 말이 있고, 두 사람 라이벌 아니었어? 되게 잘 지내네. 김호중, 임영웅이랑 친한가 보다. 경연하면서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 둘이 동갑이래. 근데 동원이는 임영웅만 형이라고 부르고 김호중은 삼촌이라고 불러. 김호중이 그거 보고 빵 터지더라. 노래는 둘 다 잘해. 임영웅은 임영웅대로, 김호중은 김호중대로 잘하는 것 같아. 뭐 노래하면 임영웅이지. 그러니까 또 아래 댓글로 노래하면 김호중이지. 뭐 이런 댓글도 있고요. 두 사람 참 보기 좋다. 우정 영원해라. 뭐 이런 글도 있고요. 이렇게 김호중님이 또 임영웅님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